그 삼십구 살 돈 좀 받던 얘기에 찾아보니 재산을 하셨네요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요. 왜 아니라고 하세요?
아니, 그거를 아니가 아니라 모르고 계셨을 때, 아, 잊어먹고, 그냥 잊어먹고, 아, 그때 이, 저기를 하셨구나.
<laughs> 아, 그렇군요. 아, 또 그거 확인해 보셨어요?
이혼을 하셨구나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드디어 또 오늘 신기한 분이 또 이제 계셨습니다. 아까 또 놀라신 분도 계시고.
이거 봐요. 사주를 잘 모르시니까 신기하신 분이 있잖아요. 아시는 분들은 신기한 일이 별로 없다니까. 너무 잘, 알, 잘들 아셔갖고.
아니에요. 아시는 분들도 신기하시는 분들 많았어요.
<laughs>
크레이즈님도 그랬고, 그 다음에 저기 나다여장님도 그러셨고,
<laughs>
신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, 진짜.
또 그거를 찾아보시다니.
네. 제가 아무튼 그렇게 신기해하고 놀라하시는 동영상은 다 제가 올리고 있습니다.
정말 아주 꼼꼼하시네요.
아직 좀 많이 밀려있지만, 훈이님 것도 지금 올려야 되는데 아직 못 올리고, 아무튼 지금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.
네, 훈이님은 어떻게 잘 계시는지.